안녕하세요. 먹방.
지금부터 권지훈의 먹방 TV!
먹방. 딱딱딱. 어.
자, 오늘은 콩을 먹겠습니다.
콩? 왜 콩? 왜 콩?
콩을 먹어보실까요? 콩은 설명하면서 해야지. 어떻게 먹은 거예요?
콩은, 어. 잠깐만. 이거 뭔데, 이거? 콩 까기가 좀 어렵죠. 근데, 뭔데?
응.
음, 맛있네.
설명을 하면서 먹어야지. 그냥 막 먹으면은 그게 유튜브냐.
맛있, 맛있고요. 으, 치킨 맵겠다. 마늘 치킨. 마늘.
자, 이제 그만 방송 종료하세요. 더 할 거예요?
자, 이 방송이 좋으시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.
아, 엄마처럼 하는 거야.